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이월 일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아, 이월 주식시장 아주 산뜻하게 출발을 해서, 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이런 좀 기분 좋은 마음을 제가 좀 노래로 표현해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노래는 노래방에서 부르는 걸로 하고요. 어, 제 오늘따라 터보의 그 노래 가사가 떠오르더라고요. 달라진 게 없어. 이 말이 딱 떠오릅니다. 시장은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금요일 날은 급락을 했고 오늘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음, 본인의 원칙을 잘 지켜야 되고 대응 전략에 대한 시나리오를 잘 세우시고 그 시나리오대로만 행동을 하면 됩니다. 제가 이미 다 시나리오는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음, 반등 시에 비중은 줄여나가야 된다. 이것만 지금은 좀 포인트로, 어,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삼천이백 포인트대 다시 간다 이러면 정말 thank you인 거예요. 지금 당장 이월 달에 뭐 신고가를 내고 삼천오백 포인트를 가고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오늘 뭐 상승을 해가지고 기분은 좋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냉정하게 본인의 투자 전략을 다시 한번 정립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국 시장 뭐 제가 토요일날 다 분석을 해드렸지만 게임스탑에 대한 뭐 과열에 대한 우려, 게임스탑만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다른 종목들은 다 급락을 하고 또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뭐 우려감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급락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말 주말에 개인 투자자분들의 심리가 정말 많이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제가 일요일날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월요일날은 주식을 사야 된다. 그렇게 제가 일요일날 강력하게 오랜만에 매수를 말씀드렸는데 댓글이 다 하나 달렸더라고요. 주식 더 떨어질 텐데 관망해야 되지 않겠냐고. 어, 저는 그 댓글을 보고, 어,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댓글 달아주신 분, 음, 향후에도 만약에 뭐 시장이 다시 올랐을 때 뭐 사고 싶다거나 그럴 때 댓글 꼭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은요, 항상 그런 개인 투자자들의 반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모두 쫄았지만 저처럼 시장을 십칠 년 동안 바라본 입장에서 본다면 위기는 기회이고 사야 될 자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아침부터 좀 공격적으로 매수하자 그런 얘기를 했고, 제가 이제 뭐 공격적으로 매수하자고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또 주도주였어요. 건설주 그리고 SK하이닉스. 그래서 일단은 뭐 기분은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은요, 그러니까 다 예측을 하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월 일일 날 뭐라, 뭐라겠어요. 이월 일일 날 일월 수출입 발표 있다. 뭐 당연한 거잖아요. 이제 매월 일일에 발표하는 수출입 발표. 그래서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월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 그 중에 반도체 수출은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하면서 오 개월 연속 두 자릿수 증가를 이어왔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이미 우린 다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수출도 이미 발표가 되었었고, 그래서 반도체 업종은 떨어지면 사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고요. 오늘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십일만 대 들어오면 사야 된다, 십일만 팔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아래꼴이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뭐 절호의 매수의 기회다, 그렇게 이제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근데 달라진 건 없어요, 역시. 그래서 십삼만 원대 올라간다, 뭐 만약에 십삼만 오천 원까지도 준다, 이러면은 음, 수익 실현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빠르면 이번 주말, 늦으면 뭐 다음 주 초까지 십삼만 원대 이상, 최대치는 십삼만 오천 원까지 보고 그때 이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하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건설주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에스건설이 오늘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까지는 엄청나게 좀 힘들어 보였는데 하루 만에 한 삼 일치 하락은 회복을 해버렸어요. 수목금 하락은 오늘 다 회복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건설주들 다, 다 나와 있는 거잖아요. 건설 경기에 대한 건설 대책 발표를 할 것이다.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거를 이제 시장에 적용을 하면 돼요. 또 개인 투자자분들 이월 오일날 건설과 관련된 정부의 수도권 주택공급 종합 대책이 나오면은 그때 또 매수하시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 샀다가 그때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매도를. 뭐 전고점 지에스건설 기준으로 뭐 사만 오천 원까지 가면 좋겠지만, 뭐 넘으면 좋겠지만, 그게 못 가더라도 건설 관련된 대책이 나오는 날은 뉴스에 차익 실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에스건설 상당히 좋다, 그렇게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대우건설도 마찬가지. 개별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우건설 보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육천 원대. 지난주 금요일 기준으로 오천 원대였고요. 오늘 구 퍼센트대 상승 보였습니다. 조금만 뭐 더 올라가면 이제 신고가죠. 이런 종목들은 뭐 신고가 기록할 텐데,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신고가를 돌파한다고 쫓아 사면 안 되는 겁니다. 주식을요, 지금은 올라갈 때 따라서 사면 안 돼요. 시장을 뭐 작년도 같은 경우 뭐 십일월 일월 때 계속 상승하면서 이제 신고가를 내는 그런 초기에는 당연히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고점이 나왔고, 다시 한번 좀 차트를 보시면은 한 번 고점이 나왔고 어떻게 보면 두 번 고점이 나왔고 세 번째 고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고점은 점점 점점 낮아질 가능성이 더 높은 거고요. 그래서 삼천백 포인트 이상 올라가고 뭐 삼천백이십에서 오십 포인트 정도가 왔을 때는 우리는 흥분하지 않고 현금화를 하셔야 됩니다. 현금화. 현금화를 하시고 또 때리 기다리면 또 제가 또 이런 얘기를 어차피 똑같이 할 거예요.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으니까 오늘 사셔라, 내일 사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때 또 사면 되는 거예요. 현금을 잘 가지고 있다가요. 여러분들은 그것만 잘 염두하시면 시장이 박스권일 때가 수익 내기는 가장 쉽습니다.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하고 박스권 상단에서 이익 실현하고 때로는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하고 어? 더 빠질 것 같네? 그러면 짧게 손절하고 그러면은 또 기회가 또 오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을 좀 길들이고 있는 시장이에요. 오늘 분명 손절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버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버티는 분들은 아 그래 주식은 버티면 올라가 이런 마인드가 머릿속에 이제 잡히겠죠. 다음에 떨어질 때 또 버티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다음에 이제 만약에 정말 이천칠백까지 떨어지는 시간을 나왔을 때도 버텨버리면 이천칠백에서 이제 손절을 하는 거예요. 이천칠백이 깨지고 이천육백오십쯤 왔을 때. 그때는 또 이제 뭔가 안 좋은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항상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좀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버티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올라가는 게 오늘 정말 올라가는 거를 버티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올라가는 이유를 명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이번 주 내에 계속 올라가는 이유를 명확히 아셔야 돼요. 수급적으로 보세요. 수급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칠천팔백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손절을 하셨던, 뭐 조금만 먹고 팔았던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가 지금 정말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천삼백억 매수를 했습니다. 기관은 육천팔백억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기관의 매수는 사실 의미는 없어요. 기관은 뭐 프로그램 매매에 따라서 하루는 사고 하루는 팔고 이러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음, 개인이 매도를 하고 외국인이 매수를 했다는 게 오늘은 가장 의미가 있는 특징적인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음, 잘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 어, 말씀을 드리겠고요.
중국에서는 또 오늘 또 인민은행이 뭐 구백팔십억 위안 정도 유동성을 공급했죠. 그래서 결국 시장에 대한 하락을 용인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잘 참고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렇지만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 중국도 떨어질 거죠. 오늘 미국 시장 반등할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근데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은 잘 잡으셔야 되고, 일단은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잘 세우셔야 됩니다. 오늘 또 저를 기분 좋게 한 종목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었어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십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팔천삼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만 육천 원에서 만 육천오백 원 사이에서 매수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런 구간들이 지난주 내내 나왔었고 오늘, 어, 시세를 내주더라고요. 근데 이 종목도 이제 보면 오늘 뭐 막 호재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 전기차 부품 사업 확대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던데 결국은 그러니까 좋은 종목들을 잘 사면 된다. 오늘 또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 내일도 편안하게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